인간이라는 동물은 아니다. 강력한 누군가가 자기를 리더해주기를 바란다니까.
극하면 쿠데타야.
그 이왕이면 혁명이라는 멋진 단어를 쓰십시오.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줌인센타 센터장입니다. 개쩌는 정치시대극 서울의 봄, 숨겨진 디테일과 역사적 고증 비하인드 스토리 3탄입니다. 오른쪽 위에 있는 카드를 클릭하면 1탄을 먼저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 줌인 시작합니다. 원기회복 명품 해신탕에서 얼큰한 찹쌀 순댓국까지 주민스토어에서 귀빈정의 상품을 구매하시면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공수가 서울을 출동했습니다.
뭐?
전차를 끌고 서울로 향하는 이공수. 사실 대한민국 공수특전여단은 창설 이래 단 한 번도 전차를 보유한 적이 없습니다. 극적 긴장감을 만들기 위한 각색으로 설정한 것 같네요. 영화에 나오는 M48 A3K 패튼 전차는 총 2대 제작했다고 합니다. 한 대는 금호 클래시카라는 업체에 의뢰했고 또 한 대는 소품팀이 퍼레이드카 위에 껍데기만 씌워서 제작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수경사관을 한강다리 전면 봉쇄한다. 양쪽 차선 다 꽉 막아버려.
이공수의 진입을 막기 위해 제2 한강교를 통제한 이태신. 이 장면은 통째로 full CG입니다. 그 시간 전두광은 장군들을 다 데리고 와서 또 대통령을 협박합니다.
국방장관 동의는 받아오셨어요?
이공수가 행주대교로 이동하는 장면은 통째로 CG입니다. 이곳은 행주대교와 비슷하게 생긴 다리를 찾아 구미의 남산교에서 촬영하고 CG로 길이를 3배 정도 연장했다고 합니다. 검문소는 아무것도 없던 자리에 새로 지었다고 하네요.
야, 저거 뭐야?
혈혈단신으로 이공수를 막아선 이태신. 이건 감독이 주인공 버프 만들려고 허구로 만든 설정입니다. 사실 1공수는
당장 부대 복귀해라.
출동 중 복귀하라는 육본의 지시를 따라 그냥 회군했다고 하네요.
회군했습니다. 이유가 뭐냐고. 왜 돌아가냐고!
아, 이대로 이 새끼 미친 날개 진짜!
이 장면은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갑자기 필요할 것 같아서 30분 만에 시나리오를 쓰고 즉흥적으로 만든 씬이라고 합니다. 배우들이 훌륭하게 다 받아주니까 감독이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것 같네요.
이런 새끼들 봐라.
이공수의 회군 소식을 들은 전두광은 바로 여단장을 찾아갑니다.
내 동생 도이철이.
갑자기 도이철을 붙잡고 도는 건 황정민이 갑자기 생각해낸 애드리브입니다.
왜 이러십니까, 형님?
이 대사는 진짜 깜짝 놀라서 나온 최병모의 애드리브입니다.
네가 직접 가라. 우리 이공수 아들 모조리 데리고 온다.
뭐랍니까?
웃어.
자세히 보면 장군들의 군복이 다 조금씩 다른 걸 알 수 있는데요. 이건 역사적 사실을 고증해 제작한 의상입니다. 이 정도 위치쯤 되면 좋은 옷감이 선물로 막 들어와서 양복점에서 맞춤 군복을 만들어 패션을 완성해 멋을 뽐냈다고 하네요. 전두광의 명령으로 회군하는 이공수 앞을 가로막은 여단장.
웃어. 네. 아니, 자, 안 돌릴 거면 이 새끼야. 팍 싹기라.
롤모델이 전두광이었구나.
네가 가기 싫으면 내 심장에다가 팍 쏴.
전두광을 그대로 따라하는 건 숨막히는 전개로 피로해진 관객을 살짝 풀어주는 웃음 포인트입니다. 이때 전두광이랑 똑같이 강강술래까지 했으면 더 웃겼을 텐데 여단장이 직접 가서 명령해 이공수가 다시 출동하는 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영화에서 단 두 씬 등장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장소인 화장실은 비슷한 곳을 찾고 찾다가 결국 못 찾아서 감독이 욕심을 좀 부려 세트를 제작했다고 합니다.
저 안에 있는 인간들 떡고물이라도 떨어질까봐 그건 몰라고 있는 거거든. 그 떡고물 주디의 이빠이 쳐넣어 줄기야.
수건을 깔고 군화 바닥을 닦는 건 황정민이 아이디어를 낸 설정이라고 합니다. 전두광 캐릭터를 그대로 표현하는 것 같네요. 이공수는 다시 돌아오는데 진압군 측 지원병은 전부 출동을 중지하는 상황. 이태신은 같은 갑종 출신인 팔공수 여단장에게 전화합니다.
우리 팔공수가 이공수하고 부딪히면 그땐 전면전입니다.
뭐야? 목소리 왜 이렇게 좋아?
자, 바로 그 시각 한 사람이 더 오고 있는데요.
나는 자연인이다의 그 성우 정영석입니다.
네, 저는 나는 자연이다 저기 정영석 접니다. 단 하나의 목소리. 특전사 이공수, 사공수, 육공수가 다 하나입니다. 수적으로 너무 불리합니다.
하나회에게 포섭된 건 아니지만 전면전이 될까 두려워 출동을 망설이는 박기홍.
여단장님, 지금 서울로 가장 빨리 들어올 수 있는 건
불안한 심리를 표현하기 위해 카메라와 조명을 계속 움직여 혼란함을 더했습니다. 이태신 얼굴에 붉은 조명도 불안함을 더해주는 요소입니다.
여단장님.
각 씬마다 디테일을 보면 미술, 조명, 촬영 감독이 얼마나 열일했는지 알 수 있는데요. 여담으로 미술 감독은 공간보다 공기를 찍어달라고, 조명 감독은 빛보다 어둠이 더 중요하니 잘 찍어달라고 촬영 감독에게 각각 요청했다고 합니다. 이목의 촬영 감독은 이게 대체 뭔 소리냐며 투덜거렸지만 결국은 알아서 느낌적인 느낌으로 잘 찍어주셨다고.
출동하겠습니다. 육군본부에서 뵙겠습니다.
이태신의 간곡한 부탁으로 출동을 결정한 팔공수 여단장입니다. 이대로라면 이공수보다 먼저 서울에 도착할 수 있는 상황. 반란군은 또 난리가 났습니다.
명분도 없이 시작했으면 완벽하게는 하든지.
진짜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장군이 된 걸까요?
어디서 저런 등신들한테만 별을 달아줘가지고 저기 6번에 있는 똥별들 말입니다.
이제서야 6번으로 전화를 돌린 전두광.
우리가 반란을 왜 일으킵니까?
6번 측이 전화를 받는 장면은 황정민이 캐비넷 뒤에 숨어서 직접 대사를 받아 쳐주며 이 많은 사람들이 몰입할 수 있도록 도왔다고 합니다.
말을 하다가 끊고 가만히 있는 건 감독의 direction입니다. 시나리오의 지문만 봤을 땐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했는데 감독의 direction을 듣고 나니 딱 이렇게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하네요. 이런 연기를 보고 있으니 감독은 얼마나 짜릿했을까요?
이공수를 당장 부대로 복귀시키겠습니다. 팔공수도 같이 물려주십시오.
아니, 작정하고 일을 벌인 사람들인데 이건 누가 들어도 거짓말이잖아. 신사협정 이 개같은 소리를 믿는다고?
저희가 서울로 가야 막을 수 있습니다.
협정을 맺었는데 무슨 반란군입니까?
그저 이 상황이 조용히 끝나기만을 바라는 참모 차장과 육본의 똥별들입니다. 이제서야 잠옷 위에 자켓만 걸치고 그 와중에 파이프를 물고 나타난 국방장관.
나 많이 찾았냐?
당시 모든 군인들의 롤 모델인 맥아더 장군을 따라했다는 김의성의 설정입니다.
왜?
이공수가 행주대교 건너 이쪽으로 진격하고 있답니다.
이공수가 육본을 향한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도망가기 바쁜 국방장관과 장군님들.
육본은 누가 지키는 겁니까? 장관이 육본 지키는 사람이야?
어이없기도 하고 이게 또 아예 틀린 말이 아니기도 해서 할 말을 잃고 말았습니다. 김성규는 무빙 촬영 시기와 겹쳐서 가발을 쓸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전두광이가 내 말은 잘...
국방장관님께서 지금 그게 할 소리입니까?
기돌이 고무줄에 머리카락 끼어있는 거 진짜 개웃기네. 국방장관은 어떻게 된 걸까요?
장군님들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도 헌병감에 진심이 담긴 간곡한 부탁을 듣고 는 개뿔 여지없이 나가버리는 육본의 똥별들입니다. 난리 칠 땐 언제고 좀 유리해지니까 바로 웃음바다가 되는 반란군의 장군들.
아이고 병들, 비트벙커 깨기가 얼마나 힘든데.
얘네들도 똥별인 건 마찬가지입니다.
사령관실 오진호 소령의 친구라고.
이번엔 특수사령관을 체포하기 위해 사공수 여단장 김창세가 움직입니다. 역시나 실제 삼공수 여단에서 숫자만 바꿨습니다.
군인답게 명령만 수행하면 돼.
이들이 진입하는 특전사령부 현관은 대전 한남대학교 탈메이지 기념관 건물에서 촬영했습니다.
지금 나가고 싶은 사람은 건물 밖으로 나가도 좋다.
특수전 사령관 공수혁 역의 정만식이 실존인물 정병주 소장과 너무 닮아서 감독은 시나리오를 쓸 때부터 이미 그를 캐스팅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사령관이 계시는데 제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다 나가라는 사령관의 명령에도 끝까지 그를 지키는 오진호 소령. 특전사령관 체포작전은 100% 실화입니다. 이 사실을 오히려 더 드라마틱하게 연출해 영화 속에 있는 또 하나의 독립된 영화인 것 같은 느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너 안 무섭냐?
정만식 형님이 갑자기 왠지 이때 군번줄이 나와야 할 것 같다고 말해서 미술감독이 급하게 군번줄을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사람을 이 지경으로 만들어놓고 경례하고 이지랄?
너를 내가 15년을 데리고 진짜 시처럼 생각했네.
실존 인물 최세창 삼공수 여단장은 정병주의 부관으로 복무하며 그의 도움으로 별까지 단 최측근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찍을 때 감정에 몰입해서 손을 너무 꽉 잡고 테이크를 여러 번 반복했더니 촬영이 끝나고 보니 정만식 손가락이 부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국방부를 공격하는 이공수. 이곳은 대구 경북대학교 캠퍼스에서 촬영했습니다. 경북대의 시계탑이 보이네요.
손 들고 나와. 야, 나야. 시끄럽고 빨리 나와.
아니 얘는 왜 여기 숨어 있어? 국방장관이 국방부에 숨어 있다가 일공수 여단에 잡힌 건 역사적 사실입니다. 무슨 이유로 여기 있었는지는 아직도 의문이라고 하네요. 한미연합사로 도망갔을 때 차라리 그냥 거기 있었다면. 반란군이 육본 지하 벙커로 쳐들어가는 장면은 조선대학교의 지하 대피소에서 촬영했습니다.
안 돼. 안 된다고.
전역이 한 달도 채 남지 않았는데 끝까지 벙커 문을 지키다 전사한 조민범 병장의 실존 인물인 정선엽 병장이 조선대학교 전자공학과 학생이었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이태신의 실존 인물인 장태완도 조선대 출신이라고 합니다.
담배가
사령관님만 믿습니다.
김준엽 중장이 육본에서 체포되는 건 역사를 조금 각색한 것입니다. 사실 실존 인물 김진기 헌병감은 헌병 병력을 이끌고 대통령을 구하려 했지만 병력 부족으로 실패한 후 수경사로 이동해 장태완을 돕다가 그와 함께 체포됐습니다.
가용할 수 있는 모든 병력 연병장에 집합시켜. 전두광이 잡으러 가야죠.
반란군을 직접 잡기로 결정한 이태신.
사령관님께서는 할 만큼 다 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강동장 대령역을 맡은 남윤호는 유인촌의 아들로 영국 왕립연극학교를 졸업한 유일한 한국인입니다.
여기 상황실에 전화 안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물론 저는 아주 쌍욕을 해주고 끊어버렸지만 말입니다.
마치 연극처럼 하는 그의 연기가 너무 좋아서 컷을 끊지 않고 쭉 이어서 촬영했다고 하네요.
공부 잘하는 아드님 봄 되면 대학교 입학식 때 꽃다발 들고 가셔야죠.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장태완의 아들 장성호는 실제로 공부를 잘해서 서울대학교 자연과학대학에 입학하고 1982년 자연대 수석을 차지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등교하다 실종된 그는 안타깝게도 할아버지 묘가 있는 칠곡에서 싸늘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오늘 밤 서울은 끝까지 우리 부대가 지킨다.
연병장 씬을 찍을 때 정우성은 사실 어려운 장면에 대한 부담감으로 스트레스성 장염을 앓고 있었다고 합니다.
나는 수경사령관으로서 나의 용감한 용사들과 함께 반란군 무리를 제압하러 갈 것이다.
아픈 걸 참으면서 연기를 하니까 오히려 더 비장한 표정이 나왔다고 하네요. 대망의 라스트 광화문 씬은 전남 광양에 있는 한 화물 선적장에 대형 세트를 만들어 촬영했습니다. 약 7,000평에 달하는 이곳에 세종로를 세트로 만드는데 75일이나 걸렸다고 하네요. 여담으로 이곳은 명량을 촬영했던 곳으로 김한민 감독이 직접 이곳을 추천했다고 합니다.
광양의 야적장에 실제 바리케이트를 250개 정도 깔았다고 합니다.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느낌을 만들기 위해 과하다 싶을 정도로 깔아야 하는데 250개로는 택도 없어서 CG로 복붙해서 만들었다고 하네요. 한겨울에 일어난 이 사건을 6월에 촬영했습니다. 땀이 나면 낫지 입김이 나올 리가 없죠. 입김이 잘 보이는 보조 출연자에게 대사를 전부 읽으라고 해서 미리 따두고 그 대사대로 나오는 입김을 전부 심었다고 합니다. DI로 색보정까지 하니까 진짜 겨울처럼 느껴지네요.
포격 준비됐으면 보고하라.
사격 준비 완료됐습니다.
수경사로 오지 못한 야포 단장에게 30경비단 조준하라는 명령을 내리긴 했지만 실제 발포 명령을 내리진 않았다고 합니다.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 겁니까?
전두광 말대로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어버릴 순 없는 노릇이었죠.
뭐라고 막 좀 가만히 좀 조용히 좀 하십시오. 좀
어? 방금 진짜 황정민이 갑자기 나왔는데? 순간 진짜 짜증나서 나온 황정민의 애드립입니다.
전면전으로 단 한 명도 남기지 않고 니들을 섬멸할 것이다.
정확히 5분 후 야포단은 포격을 개시한다.
바리케이트를 사이에 두고 벌어지는 팽팽한 기싸움. 마치 서로 마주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 많은 배우들이 한날 한시에 다 모일 순 없어서 분량을 이틀로 나누어 하루는 반란군 진영을, 또 다른 하루는 진압군 진영을 촬영해 편집해 붙였다고 합니다.
모든 책임은 네가 지어야 하니까 단단히 각오를 하고 시작해라.
각오는 애저녁에 했어.
반란군의 히든카드가 등장합니다.
나 국방장관입니다. 사격 중지하세요.
아, 그냥 한미연합사에 짱 박혀 있었으면 좋았을걸.
당신 말이야. 지금 이 시간부로 수경사령관 직위 해제야.
극적으로 각색했지만 사실 국방장관은 장태완에게 전화로 무장해제와 항복을 권고했다고 합니다. 이공수가 조명탄을 발사한 건 허구입니다. 대형 크레인에 조명을 달아 빛이 일렁이는 모습을 연출하고 싶어서 연습을 많이 했는데 그게 잘 안 됐다고 하는데요. 그 연습의 결과는 영화 파묘에서 도깨비 불을 연출하는데 제대로 활용했다고 하네요. 진압군 수경사의 완벽한 패배. 날리는 눈은 당연히 강풍기에 날리는 가짜 눈입니다. 사실 장태완은 무장을 해제하고 수경사로 돌아가 김진기 헌병감과 함께 체포됩니다. 처절하게 바리게이트를 건너가는 건 감독이 만든 허구입니다. 총을 들고 있으면 마지막에 쏠 수 있으니까 중간에 떨어뜨리는 설정을 추가했습니다. 이 대신에 마지막 인간 실격 선언.
난 대한민국 군인으로도 인간으로도 자격이 없어.
마지막으로 감독이 전두환에게 직접 하고 싶었던 말을 이태신의 입을 통해 전했습니다. 정우성은 이태신이라는 인물에게 연민이 느껴져서 감정이 막 올라왔는데 감독은 감정을 누르며 연기해달라고 해서 여러 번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래도 오케이 컷이 나오지 않아서 다음날 이 컷만 다시 촬영해 건진 컷이라고 하네요. 이기긴 했지만 정당한 일이 아님을 알고 있기에 승리의 기쁨을 감추고 있다는 느낌으로 중간에 혼자 내려서 걸어간다는 설정을 추가했습니다.
잠깐 여보세요라.
누가 있을 땐 씁쓸한 미소만 띄우다가 화장실에 혼자 있을 때 진짜 미친 사람처럼 웃어대죠. 인간으로서의 양심의 경계를 넘어 진짜 괴물이 됐다는 느낌으로 설정한 허구입니다. 이미 일 다 끝내놓고 명분을 위해 대통령의 재가를 받는 반란군.
사후재가입니다.
실제 대통령이 서명 후 사후 재가임을 명시한 건 사실입니다. 이 사후 재가는 이후 12.12 사태가 위법한 행위라는 증거가 됩니다. 이후 전두환의 내란죄가 인정되어 사형이라는 판결을 이끌어내게 되죠. 뭐 결국은 그냥 풀려나긴 했지만 말이죠. 축하 파티 장면은 쿠데타 성공 이후 바로 치러진 것처럼 군복을 입고 있으나 1980년 1월 국군 보안사령부에서 열린 위로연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 방랑시인 김삿갓 노래를 부르고 한 손을 드는 모습까지 전두환을 그대로 묘사했습니다. 아, 다시 봐도 마음이 먹먹하다. 영화가 끝나고 나오는 군가 전선을 간다는 관객이 섣불리 일어설 수 없게 긴 여운을 만들었는데요. 감독이 평소 좋아하던 군가였는데 음악 감독이 처음부터 이 곡은 무조건 쓰자고 했습니다. 크레딧이 올라갈 때 깔았는데 이렇게까지 효과가 좋을 줄은 몰랐다고 합니다. 자, 1300만 관객에게 심장 쫄깃한 긴장감과 울화통을 선물해준 영화 서울의 봄이었습니다. 주민 여러분은 이 영화 어떻게 보셨나요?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민 스토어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종 모양 클릭으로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 주민센터와 좀 더 가까워집니다. 부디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센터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